안녕하세요, 상남자중개사입니다. 이 중개업을 하시다 보면 이 조금씩 매매 물건들이 접수가 되실 텐데요. 이 매매 물건을 접수하시면 또 매매 자료를 만들어야겠죠. 대부분이 매매 자료에 대한 폼이 있으실 거고요. 그걸 수정해 가면서 매매 자료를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뭐 다 일일이 입력을 해야 되고, 면적부터 해서 금액, 뭐 주변 이런 것들 다 내가 캡처도 해야 되고 사진도 가져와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이런 매매 제안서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한번 소개했던 사이트인데요. 랜드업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예전에 제가 소개했던 기능은 토지주나 건물주가 이걸 매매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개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지가 나오는지 간단하게 사업성 검토를 할 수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랜드업에서 중개사님들을 위한 기능을 업데이트 시켜 주셨는데요. 어, 숏브리핑 제안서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고요. 또 하나는 확인설명서를 작성할 때 더 간단하게 자료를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한번 보실까요? 네이버에서 랜드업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랜드업 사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려줬던 영상에서는 에이아이 사업성 검토 보고서라고 해서 어, 토지주나 건물주들이 직접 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땅을 매수해서 개발을 하실 분들을 위한 그런 간단한 에이아이 사업성 검토 보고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 랜드업에서 중개사님들을 대상으로 좀 간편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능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랜드업 중개 베타라고 써있죠. 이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주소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이 주소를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지도에 내가 검색한 주소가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토지 정보라고 나오죠. 건축물 대장상에 토지와 이 건축물 정보가 나오는데요. 이 토지 정보를 통해서 나중에 확인 설명서에 입력을 할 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지 면적, 건축 면적, 건폐율, 연면적, 용적률, 그리고 도로 현황까지 나오고요. 한쪽 세로 한 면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거-, 건물 교통정보가 나옵니다. 일 층에서 오 층, 그리고 구조, 주용도, 준공연도, 뭐 엘베, 주차 대수, 지하철이 가까운 것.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확인설명서 입지 조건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지하철역 일, 일 킬로미터, 버스 정류장 오백 미터, 그리고 초등학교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서 가까운 순으로 최대 다섯 개까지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저희가 이 확인설명서 작성을 할 때 버스 정류장, 지하철, 학교 이런 걸 기입을 해야 되잖아요. 예전에는 뭐 네이버나 카카오 지도로 들어가서 가까운 정류장을 이렇게 검색했었습니다. 몇 분 걸리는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분 걸리는지 확인을 했었는데, 이 기능을 쓰시면 논현 아이파크 정류장에서 이백이십이 미터 도보 삼 분 그대로 옮겨 적으시면 됩니다. 지하철도 언주역에서 삼백십칠 미터 도보 사 분 이런 것들을 그냥 바로 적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엄청 간편하게 확인 설명서를 좀 작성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 킬로미터 내에 있는 학교가 나오기 때문에 초등학교도 뭐 학동초등학교 입력을 하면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는 조금 더 검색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기능들, 그리고 지도를 이렇게 펼쳐보시면 이렇게 표기가 되죠. 학교가 있고 지하철과 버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껐다 켰다, 버스 정류장만 볼 수도 있고 지하철만 볼 수도 있고 초등학교만 볼 수도 있고 이런 식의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중학교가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잘 안 나오는데 중학교가 있는 또 건물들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나오겠죠. 이런 기능을 통해서 이 확인 설명서를 좀 간단하게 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브리핑 자료 만들기입니다. 우리가 브리핑 자료를 만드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쇼브리핑 자료 만들기라고 하면 제가 일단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에 불러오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A, B, C 타입의 세 가지 타입의 보고서를 작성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이렇게 지금 랜드업이라고 마크되어 있는 이 부분을 편집하기를 눌러서 버튼을, 이미지를 넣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아토부동산 로고를 넣어서 적용을 하면 이렇게 <clears throat> 저희 부동산 로고가 들어가고요. 만약에 뭐 로고를 안 넣겠다 하면 하얀 바탕에 이미지를 여기에 넣어 주셔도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우리 부동산 마크가 들어가는 게 그래도 더 전문성이 있겠죠. 이런 부동산 이름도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하고 제이원 빌딩 매매 제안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하고 담당자 스펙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완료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금 변경이 됐죠. 그리고 기본적인 이 스펙들이 아까 봤던 토지 정보, 건축물 정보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편집하기를 눌러서 매매가 그리고 임대료 다 넣을 수 있고, 그러면 수익률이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죠. 토지 단가랑 건물 단가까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고, 이런 부분들을 원래 저희가 다 수기로 작성을 했었잖아요. 근데 주소 넣고 금액만 넣어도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건물 모습도 이걸 넣어서 건물 변경을 할 수 있겠죠.
입지 분석이라는 어, 탭에서는 아까 봤던 이런 지하철, 버스 정류장, 마트, 공원, 관공서, 병원, 랜드마크, 학교, 직장까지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기입을 해주고요. 위치도도 이렇게 확대를 할, 축소를 할 수 있고 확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다 됐다 싶으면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저장이 돼서 이 자체가 이 상태에서 브리핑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A타입이 이런 타입이고요. 이렇게 큰 사진 하나 들어가는 이런 타입. B타입은 큰 사진 하나 들어가고 구조가 조금 바뀌었죠. 입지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은 똑같습니다. C타입은 건, 이 건물 사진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내가 좀 사진을 많이 넣고 싶다 하면 C타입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큐알코드가 들어갑니다. 이 편집하기를 눌러서 큐알코드를 편집하면 아토부동산 제가 지금 홈페이지를 넣어놨는데 내 홈페이지나 블로그 아니면 이 매물에 대한 상세 페이지를 여기에 넣어주시면 더 자세한 내용들을 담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하면 이게 이제 C타입의 보고서입니다. 제가 C타입의 보고서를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쇼브리핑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데 이렇게 상, 아토부동산 로고가 들어가고 상남자중개사 채환건물 매매 제안서 담당자 이름이 들어가죠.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사진을 편집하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입지, 이렇게 간단한 네 장짜리 표지 포함 네 장짜리 제안서가 완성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저는 이제 큐알코드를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주소만 입력하고 몇 가지 편집만 하면 알아서 다 에이아이가 입력을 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중개사님들 입장에서 매물을 많이 받아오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랜드업은 모바일에서도 가능합니다. 랜드업 사이트를 들어가신 다음에 모바일에서 랜드업 중개라고 있죠. 여기에 들어가서 아까 입력했던 이렇게 주소를 입력을 하면 그 밑에 이렇게 올리면 필지 정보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건물 똑같이 나옵니다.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고요. 쇼브리핑 자료도 그대로 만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에서 쇼브리핑 만들기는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급하게 내가 밖에 외부에서 이걸 만들어야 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렇게 편집하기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제목, 회사, 로고 이런 것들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 개요도 다 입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입지 분석도 다 가능하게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할 수 있게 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도 언제든지 이 기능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고, 쇼프리핑 자료 이렇게 다운로드해서 똑같이 쇼프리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밖에서든 안에서든 이 기능을 잘 사용을 하게 되면 편하게 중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기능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용하기 정말 간단하죠. 주소만 입력하고 몇 가지만 수정을 하면 바로 제안서가 작성이 되고, 또 확인설명서 작성하실 때에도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어, 현업에서 많이 사용을 해보시고요. 혹시나 상가중개가 어렵다고 하시거나 상가중개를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중개업이 매우 힘든데요. 모두들 힘내셔서 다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